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어, 이벤트가 있습니다. 시축 행사를 하고 그리고 승부차기 이벤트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내빈 여러분들 모두 운동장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모두 나오셔서 공 뒤에 서시고 저쪽을 향해서 시축을 하실 겁니다. 네, 자, 시축 행사를 의장님은 아, 예사롭지 않은 그 발목 돌림이시고 우리 시장님도 왕년에 축구 한번 하셨던 것 같고, 네. 자, 자, 시축 행사를 하겠습니다. 시축 행사도 역시 빠질 수 없는 게 또 이제 기념 촬영이니까, 네. 자, 다들 서셨죠? 네. 자, 우리 선수단을 잘 받아주시고, 제가 볼 때는 이분들이 거기까지 갈까요, 공이? 이분들이 지금 여러분들 거기까지 가겠어요? 자신 없을 것 같은데. 네. 자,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하나, 둘, 셋 하면 아마추어 사회자고, 당찬 에프씨 하면 명사회자니까 당찬 에프씨 했을 때 뻥 하고 시축을 하시면 됩니다. 네. 이거를 다시 하게 만들지 마시고, 자, 어, 어린이, 어린이도 참여하는 겁니다. 자, 준비하시고 이천이십사 년 당찬 에프씨 아, 회장님 취임도 됐고 더욱더 멋지게 좋은 성적 그리고 여러분들의 응원을 기대하겠습니다. 친선 경기에 앞서서 시축 행사입니다. 준비되셨죠? 당찬 에프씨! 네, 고맙습니다. 오! 오! 어, 역시 우리 뭐 감독님.